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께 충남 서천군 판교면 저산리에 있는 농가주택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판교면은 부여군과 서천군의 경계에 있는 면으로 저산리에서 판교면 소재지까지는 5분이면 갈 수가 있는 곳입니다. 이 집은 마을 안길에 접한 남서향의 농가주택으로 집안에 저온 창고가 딸려 있습니다. 도로가에는 차고와 창고로 사용하는 컨테이너와 조립식 건물이 있습니다. 시골집이지만 텃밭이 없고 집하고 창고만 있는 집입니다. 지금까지 충남 부여에서 금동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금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